네, 안녕하십니까. 전라도 광주의 알이랑모터스입니다. 예, 이 시간 소개시켜 드릴 차량은 스타렉스 캠핑카입니다. 바로 뒤에 보이는 이 차량인데요. 이 차량은 전에 제가 광고가 한번 나갔었던 차량인데 새로 이렇게 스펙이 변경된 부분도 있고, 그리고 조금 더 디테일한 부분에서 빠진 부분도 있고 해서 제가 다시 좀, 어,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사 년식이에요. 이천십사 년식이고 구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했어요. 일단 완전 무사고 차량인 것은 맞습니다. 그리고 내외장 깔끔한 편입니다. 일단 외관 먼저 제가, 어, 잘 보여드릴게요. 외관은 이제 헤드라이트부터 보면, 예, 이렇게 아주 깨끗하고요. 범퍼도 깨끗합니다. 타이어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다고 보셔도 됩니다. 앞뒤 타이어 다 동일합니다. 옆부분도 아주 깨끗한 편이고요. 여기도 뒷타이어도 이렇게 좋습니다. 여기는 한전 충전 인입구예요. 아, 문을 지금 열어놓긴 했는데, 자, 여기 쪽은 닫고 한번 해볼게요. 이 제품은 제가, 어, 방금 지금 캠핑카 업체에서 따로 스펙이 변경됐다고 그랬는데, 처음에 태양열도 올라가 있었거든요. 근데 태양열 용량이 좀 작아서 지금 새 걸로 다시 올렸어요. 그래서 태양열은 오백짜리를 올렸습니다. 양면으로 올렸습니다. 이렇게 새로 올린 흔적이 보이시죠? 양면으로 올렸고, 어, 그 다음에 엠피피티는 사십짜리가 올라가져 있어요. 그리고 주행 충전기도 지금 사십이 올라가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배터리도 바-, 교체를 했어요. 제가 인산철 배터리가 처음에 아니었었는데 인산철 배터리로 삼백으로 신품으로 다시 교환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제, 제 입장에서는 지금 손실이 되는 차량입니다. 인산철 배터리가 안 올라가면 아, 좀 빨리 판매가 좀 안 되고 더디더라고요. 그래서 이 차량도 아마 인산철이었다면 진작 판매가 됐을 건데, 그래서 과감하게 그냥, 어, 손해를 보고 하고 뭐 보더라도 빨리 정리를 하자 해서 인산철로 바꿔버리고 태양열도 용량을 더 높여서 전기 쓰시는데 문제가 없이 해놨습니다. 지금 이 차의 가장 큰 장점은 저는 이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은 자, 들어가져 있는 상태는 이 상태가 되는 거죠. 이 상태가 되어 있다가 테이블만 나는 쓰고 싶다. 테이블만 빼시면 됩니다. 이렇게 테이블만 빼셔서 테이블로만 쓰셔도 되고요. 나는 요리를 해야 되겠다 하면 위에 손잡이만 당기시면 이렇게 뒤에서, 그래서 뒤에 꼬리 텐트 붙여가지고 가족들끼리 갈 경우에는 꼬리 텐트 붙여서 안에서 좀 의자 같은 것도 세팅해 놓으시고 안에서 이렇게 요리하시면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이거는 이제 도마로 나와 있는 거고요. 여기는 따로 이렇게, 어, 수납, 여기는 수납을 할 수도, 수납, 뭐 수납, 일부 수납은 가능하겠네요. 이 부분이 저는 제일 그래도 잘 해놓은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스타렉스가, 어, 수전이 물론 저 앞쪽에도 있어요. 저 앞쪽에도 수전이 있는데 뒤에도 이렇게 해놓고 가스레인지를 여기다 이렇게 달아 놓은 것은, 아, 굉장히 잘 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른 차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이제 수납 공간으로 들어가잖아요. 여기서 서랍으로 수납 공간인데 수납 공간이 없는 게 아닙니다. 수납 공간 충분히 있습니다. 이따 보여드릴게요. 이쪽은 이백이십 쓸 수 있는 거고요. 이쪽은 다 수납 공간입니다. 지금 블라인드 쳐져 있는 거, 위에 손잡이 있는 이 부분도, 어, 수납 공간이고요. 커튼도 좌우 사방, 저 앞에도 저 커튼이 있어요. 앞에도 있고 뒤에도 이렇게 커튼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시면, 여기는 샤워할 수 있도록 샤워 시설이 여기가 지금 있고요. 물통은 바로 이 뒤에 이쪽에 있습니다. 이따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이제, 어, 청수 호수, 여기는 수전이 앞에 수전 따로 이렇게 있고요. 여기서도 앞에서도 이백이십이나 십이 볼트 유에스비 쓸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여기는 전자레인지 공간입니다. 그 다음에 밑에 이 코일매트 때문에 안 열리긴 하는데 여기도 이렇게 서랍이 있고요. 이쪽에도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냉장고는 좀 적은 사이즈가 들어가 있어요. 더 큰 것을 원하시면 또 보조 하나 더 가지고 다니시던지 아니면 여기를 큰 걸로 또 하셔도 되고 그렇습니다. 에이치디엠아이를 통해서 또 이렇게 티비 시청도 가능하고요. 티비는 또 이렇게 뒤로 하면 밀면 이렇게 천정으로 고정도 됩니다.
이게 십일 인승 기반이기 때문에 따로 무시동 에어컨이 장착되지는 않았지만 여름 뭐 한철 몇 번 정도는 어 아주 더울 때는 이 차량용 시동을 켜서 이 에어컨을 그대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이게 밴 기반이 아니기 때문에 다른, 어, 십, 승합차 기반이기 때문에 이 내부도 밴하고 승합차하고는 또 다르잖아요. 이 안에 마감도. 그래서, 음, 저는 가능하면 승합차 기반의 차량을 매입을 합니다. 또 에어컨을 사용할 때는 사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다음에 커튼, 아까 말씀드린 커튼 여기 지금 묶어져 있는데 앞에를 치면은 앞에서 안에가 보이지 않게 이렇게 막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다 수납 공간입니다. 이쪽도 수납 공간. 여기는 무시동 히터고요. 이백이십을 총 세 군데 뽑아놨어요. 저 뒤쪽 안에서 쓸 수 있게, 또 이쪽, 이쪽 쓸 수 있게 이렇게 뽑아놨고요. 아, 이쪽 스피커도 이쪽에도 따로 이렇게, 어, 티비 스피커를 따로 이렇게 뽑아놨어요. 그 다음에, 어, 오 볼트 일 암페어, 이 점 일 암페어 유에스비 소켓. 여기는 조명이에요. 여기는 이제 수납, 수납 공간이고요. 여기도 이렇게 수납, 수납 공간으로 쓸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여기는 이제 적산계는 새로 여기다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삼백짜리 인산철 신품으로 지금 백 퍼센트 충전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이렇게 전등. 네, 조명까지 설명했죠, 제가. 이쪽 조명. 어, 그리고 인버터, 이건 인버터 스위치고요. 인버터 다 이상 없습니다. 이건 냉장고 스위치죠. 이거 이제 수전 쓰실 때 펌프고요. 여기도 십이 볼트가 여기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건 전체 전원을 차단하는 스위치, 전원 차단 스위치고요. 이, 어, 이거는, 어, 에바스펙, 에바스페커? 에바스페커 무시동 히터입니다. 그다음에 이거는 에이치디엠아이 단자고요. 밑에도 여기도 조명이 있고 여기도 조명이 있습니다. 이렇게 조명이 있습니다. 아, 여기서의 설명은 이걸로 된 것 같고요. 야, 여기에서 본 모습은 이렇습니다. 이렇고 여기에서 본 모습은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스타렉스 여러분들 하체 부식 상태도 당연히 보셔야 되겠죠? 자, 차 좋죠? 스페어 타이어도 아주 좋네요. 상태가. 네, 이쪽도, 이쪽은 무시동 히터 관련된 부분이고요. 예, 프레임 상태 아주 좋죠? 예, 하체 깨끗합니다. 하체 상태는 완전 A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문 닫겠습니다. 어, 시트도 리무진 시트여가지고 예쁘죠? 자, 시동 켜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백밀러 접어지고요. 네, 자, 접어지죠. 내비게이션은 지니맵 폰투스 것이 들어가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구만 구천 확인되시고요. 이제 여기 브이디씨 버튼 있고 핸들 리모컨, 블루투스 되고요. 오디오 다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본보기. 파주 금성 금호 어울림.
네. 자, 후진 카메라, 네, 깔끔하게 잘 보이죠? 그다음 하이패스 룸밀러형 순정 들어가 있고요. 에어컨 빵빵한 거 확인했습니다. 시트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유에스비 음악 들을 수 있고요. 기아 레버를 내도 넣어봐도 바로바로 어, 정상적인 타이밍에 기아가 들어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에어백, 조수석도 에어백 들어가 있고요. 앞에서 뒤를 본 모습입니다. 예. 이 부분도 이제 등판 각도 때문에 이 부분에 각을 좀 줬어요. 이 반듯한 구십 도가 아니고 이렇게, 어, 의자를 좀, 어, 뒤로 젖힐 수 있도록 각도를 준 것도 뭐 별거는 아니지만 뭐 잘 해 놓은 것 같습니다. 자, 스펙은 다 아까 말씀드렸고요. 아, 실내 빠진 부분이 있구나. 수납 공간이 빠졌네요. 수납 공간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매트를 빼놓은 상태에서 여기는 아까 그 물통입니다. 샤워할 수 있는 샤워 물통. 자, 여기도, 어, 수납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자, 여기도, 여기도 수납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까지 하나로. 그래서 수납 공간이 뒤에 저렇게 수전하고 가스레인지는 만들어 놓았지만, 어, 이런 수납 공간도 저는 뭐 부족하지 않을 만큼 된다. 예, 이렇게 샤워 필요 없으면 요거 빼버리고 여기까지도 이렇게 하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차단기나 휴즈구는 이쪽에 이렇게 따로 만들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전기장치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전기장치는 여기에 이렇게 수납 공간도 저쪽에 또 조그마한 하나가 있고요. 요것이 이번에 새 걸로 올린 삼백 암페어짜리 인산철 배터리입니다. 저게 빨간 게 인버터고요. 여기는 이게는 안 열립니다. 이거는 자, 이렇게 예, 수납 공간도 이렇게 되어 있다. 자, 제가 매트 다시 원위치 해 놓을게요. 천장이 예쁘죠? 네, 이 외에 설명이 좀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전화로 상담 받겠습니다. 참고로 엔진 미션은 아, 진짜 좋습니다. 뭐 자기 차 다 나쁘다고 하는 사람은 없겠지만 엔진 미션은 제가 장담하고 곱하기 이로 장담합니다. 어, 다른 또 설명이 제가 빠뜨린 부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어, 다른 부분은 문자나 이 차량은 제가 댓글 열어 놓을게요. 제가 댓글을 닫는 경우도 닫는 영상들도 있어요. 근데 그 영상 댓글을 닫아 놓은 이유는 다른 이유가 아니고, 어, 그 방구석 파이터들 막 부정적인 걸로만 꽉 차 있어 가지고 머리에 어떻게든 막 물어 뜯으려고 하는 이런 성향의 사람들이 어, 의외로 있어요. 그래서 어, 그런 사람들을 제가 이렇게 그냥 어, 제가 멘탈이 그렇게 강하지가 않아. 지금은 좀 적응됐어요. 그런 사람들이 아무튼 있어요. 조금. 그래서 그런 사람들 때문에 제가 차단을 해 놓는 거거든요. 그런 악성 댓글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어, 부분에서는 좀 이해해 주시면 좋겠고요. 또 열어놓은 영상들은 또 어떤 영상의 내용에 따라서 또 열어놓은, 어, 영상들도 있어요. 그래서, 어, 제가 뭐 댓글을 막아놓은 영상이 있을지라도 그런 영상들은 그냥 문자로 편하게 주시면 제가 잘 상담해 드릴게요. 네. 어, 이 차의 가격은 제가 지금 밑에 제목란에 올릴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저는 전라도 광주에서 튜닝카와 오프로드 튜닝카, 에스유브이 오프로드 튜닝카와 캠핑카, 또 에스유브이, 또 캠핑카, 어, 오프로드 튜닝카, 이런 조금 특별한 차들을 위주로, 어, 이렇게, 어, 하려고 노력하고 또 매입하고, 어, 그런 사람 중에 하나 산 사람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저에게 좀 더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